안녕하세요. 주식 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랜만에 거미줄 지분관계, 주식시장의 거미줄 같은 지분관계 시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휴림로봇이 상한가를 상당히 많이 치고 있는데, 휴림로봇이 여기에 있는 디아크를 갖다가 오늘 인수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제가 항상 그 말씀을 드린 게 디아크도 두올물산 홀딩스와 함께 카나리오 바이오 이거를 해먹는 그룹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분홍 색깔들이 그 대부분의 주체들이죠. 작전 세력의 주체들인데 여기서 휴림로봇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휴림로봇 일단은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지금 최근에 오늘 상한가를 가서 또 뭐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거의 이제 8천억 원을 보고 있는데 실제로 매출액을 보시면은 300억밖에 안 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뭐 매출이 엉망이죠. 거기다가 300억의 매출액을 냈지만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392억, 거의 400억이죠. 돈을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잃는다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부채 비율은 낮은 편이지만 유보율이 계속 이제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당좌 비율도 뭐 좀 약간 늘어나긴 했어요. 이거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삼부토건을 팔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실제로 이제 청산 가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쭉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휴림로봇은 디아크 지분의 전부에 대해서 적극적인 보호 예수를 통해서 지배 구조를 안정화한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어요. 뭐 어쨌든 간에 뭐 DR, JDR SC 보유 중인 거를 갖다 인수를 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디아크 지분 40%를 사면서 뭐 최대 주주의 지위를 확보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여기 위딘 투자조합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적극적인 보호 예수를 진행해서 경영권을 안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게 어쨌든 간에 디아크가 지금 현재로서는 거래정지 상태인 거죠. 거래정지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디아크 대표로 신규 선임된 설정호 대표는 뭐 현대자산운용에서 이렇게 뭐 본부장을 역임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기존의 디아크 대표이사를 비롯해서 임직원을 모두 교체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휴림로봇은 그대로 임직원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휴림로봇이 정상이 아니라고 하면은 이건 크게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휴림로봇이 과연 정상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의문을 가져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볼게요. 그 외적에도 이제 그 소니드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이제 주가를 띄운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니드 이것도 역시 거래정지 상태예요. 거래정지. 지금 거래정지 상태인 회사 두 개랑 서로 이제 합의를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좋지가 않죠, 그죠? 뭐 휴림로봇과 검사 로봇, 뭐 물류 이런 걸 목적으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이 지금 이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삼부토건의 지분을 양도를 했다. 이 자금이 있기 때문에 휴림로봇이 지금 뭐 다른 데를 인수를 하겠다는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휴림로봇은 삼부토건의 지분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죠? 전혀 연관성이 없을 텐데, 그런 데에서 저희가 이제 항상 우리가 봐왔던 지분관계에 대한 문제점이 생기는 겁니다. 삼부토건과 휴림로봇이 스마트 건설 로봇 사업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삼부토건이 휴림로봇이랑 무슨 스마트 건설 로봇 사업을 하겠어요? 그냥 토목회사일 뿐인데. 그럼 휴림로봇이 자본금이 빵빵하고 그 다음에 연구활동비를 갖다 엄청나게 넣어서 그게 가능해야겠죠. 근데 실제로는 보시면 알겠지만 매출액이 300억을 벌었는데 300억을 잃어가는 거죠. 그럼 실제로는 여기서 손해가 마이너스 700억이었던 거예요. 거의 대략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있던 회사죠. 자, 사업이 이게요. 로봇은 뭐 노동 대체 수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지능형 로봇과 산업용 로봇을 갖다 한다. 뭐 매출 실적 보시면 알겠지만 매출 실적이 작년에 좀 올라오긴 했어요. 어느 정도 퀀텀을 하긴 했는데 이게 뭐 1분기죠. 1분기면 곱하기 4를 해보면 작년보다는 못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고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죠? 근데 뭐 여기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74, 28 하면 작년보다는 못 나오겠죠. 여기서 좀 올라가긴 했지만 작년보다는 아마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뭐 여러 가지를 하지만 뭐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연구개발비가 그렇게 크게 막 나오진 않았어요. 차라리 오히려 2년 전이 더 높게 나왔지. 그죠? 실제로 보면은 작년에 1분기에 비교를 했을 때 매출 원가가 오히려 올라갔어요. 그리고 판관비 자체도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그죠? 그런 면에 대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손실이 작년보다 더 크게 났는데 그냥 금융 수익이 이것을 덮어버린 거예요. 그냥 덮어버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당 이익을 갖다 늘려버리는 그런 이제 착시 효과를 내는 거죠. 실제적으로는 작년이랑 별반 다른 없는 거지만 가지고 있던 그 삼부토건의 주식이 상승을 함으로 인해서 그 차익이 재무제표에 반영이 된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얘기하는 어떤 뭐 로봇에 대한 그런 부분은 지금 삼성물산에 대한 그런 기대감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위험한 것도 보니까 뭐 휴림 로봇이 이제 그 사업 보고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파생금융 부채를 갖다 누락을 했다 이렇게 되는데, 이 파생금융 부채라는 게 이제 전환사채를 갖다가 전환을 할 경우에 대해서 재무제표를 갖다가 제대로 적었느냐 안 적었느냐 이런 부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때부터 전환사채를 갖다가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2017년 17년도 이때부터 당연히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전환 청구 내역에 전환가액이 387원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가 얼마 있죠? 4,700 얼마 있잖아요. 그죠? 5,000원대 가까이 돼가는데 지금 이거를 갖다 바로 전환해서 팔면은 차익이 얼마입니까? 거의 적어도 16배 이상이죠. 이걸 갖다가 어떻게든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전환이 된 게 1월 달이잖아요. 그죠? 1월 달. 1월 달인데 지금까지 뒀으면은 6개월 동안 얼마예요, 이게? 장난 아닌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에 증자 감자 현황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유상증자 엄청나게 많고, 이거 전환권 행사한 것도 엄청나게 많고, 수량 이거는 계산 한번 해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나고, 발행가액 보면은 뭐 900원, 600원, 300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지금 가격은 이 900원을 잡아도 5배 이상인 가격. 그죠? 뉴스를 띄워가지고 팔아먹는 것보다 얼마나 좋은 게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로봇에 관련돼서 뭔가 어떤 이제 로봇에 대한 업무만 이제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연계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를 두 개를 보면 둘 다 엉망인 회사, 거래 정지를 당한 회사들이에요. 이 회사들이 거래 정지 당한 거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이 회사들이 거래 정지를 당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래 정지를 당한 회사들과 휴림 로봇이 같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똑같은 놈이겠죠. 유유상종 아니겠습니까? 자, 차트 한번 보면은 휴림로봇 제가 이거 증거금 100% 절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일단 증거금 100%. 그리고 과거로 돌려보면은 주가 자체가 변동성이 상당히 심했죠. 우리가 항상 봤던 그런 거 아닙니까? 띄웠다가 팔아먹고 전환사채 돌리고 띄웠다가 전환사채 돌리고 팔아먹고 주가 낮추고 전환사채 가액 낮춘 다음에 다시 올리고 팔아먹고 여기서 엄청나게 띄우고 다시 팔아먹는 그런 행위. 그죠? 이게 지금 올해 들어서 로봇에 대해서 뭐 삼성물산 끌면서 이제 본업에 대해서 충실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가는 건데 절대 안 되죠. 기존에 있었던 전환사채를 갖다 계속 팔아먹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기존에 하나도 없었어요. 여기 보면 여기 거래량 없잖아요. 그죠? 근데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어마어마하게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라인이 핵심적인 거죠. 그죠? 왜 그렇게 되겠어요? 여기서 다 해먹고 같이 거래 정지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로 갖다가 뭐 본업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를 하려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 지금 오늘 상한가 갔네요. 아까 4,700 얼마일 때 PPT 만들 때랑 다르게 4,930원까지 간 거죠. 지금부터 더 갈 수도 있어요. 더 가는 거는 뭐 이 세력들의 마음이겠죠. 그렇지만 거래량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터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올릴 때마다 계속 정리를 하고 있다고 봐도 무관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문제가 되겠죠. 왜냐면 내일부터 떨어진다고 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또 떨어질 테니까. 대신 올라가도 좋겠죠. 그러면 이럴 때는 여기서 가지고 있다고 예정을 한다면 올라갈 때마다 비중을 크게 줄이고 내려올 때마다는 비중을 계속 물타기를 좀 덜어내야 되는 겁니다. 이거 괜히 떨어질 때마다 물 타서 더 올려서 가는 거 봤다가 여기 다시 못 올 고점이 될 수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 박스권 자체가 이 회사의 원래 가치인 거예요. 1,000원 미만 다이소 주식. 다이소 미만 다이소 주식인데 쓸데없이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그죠? 디아크 세력이나 두올물산이나 이렇게 지금 자본금이 빠방한 애들이 다 올렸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무조건 탈출하시는 게 정상입니다. 여기가 무언가를 갖다가 이룬다고 로봇, 지능형 로봇 이딴 거 안 나옵니다. 매출액 자체가 안 나와요. 삼성이나 이런 애들이 왜 그러겠어요? 그죠? 왜 얘들을 갖다가 인수를 안 하겠어요? 인수해봤자 답이 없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삼성물산이랑 얘가 뭔가를 한다고 했으면은 그 현대차가 이제 로보로보였나요? 인수를 하겠다고 뭐 이렇게 뭐 협약을 하고 하는 것처럼 휴림로봇도 삼성전자에서 뭐 어느 정도의 이게 들어왔어야 돼요. 그런데 삼성전자에는 삼성전자 임원 출신의 RS 오토메이션이라는 그 뭐 협력사도 있을 거고 대체되는 종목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완전 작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이런 거는 사시면 안 돼요. 일단 뭐 여기서 5배 아니지. 지금 600 얼마, 300 얼마에서 뭐 5,000원까지 갔다. 이거 자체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죠? 여기 물린 사람들 뭐 잘 버텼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여기 내려왔을 때 물타기 하면서 계속 주가 올린 겁니다. 이거. 그래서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어요. 이런 거 들어가서 뭐 20, 30% 수익 먹겠다 들어갔다 전재산 다 날리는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거래하고 있는 상대방들이 두 개가 다 거래 정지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얘들이 거래 정지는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도 같이 거래 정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가는 거죠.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 회사들은 하지 말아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지금 이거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보다 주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실제로. 다 박살 난 겁니다. 다음 시간에 뭐 소니드 잠깐 하긴 할 건데 지금 휴림로봇 소니드랑 같이 손을 잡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소니드라는 회사가 처음 들어봤는데 야벡스라는 그룹이더라고요. 야벡스라는 데인데 얼마 전에 소니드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제가 사기꾼들이 이름을 계속 바꾼다고 얘기를 했죠. 이거 사기치는 회사인 겁니다. 사기치는 회사랑 손을 잡고 다니는 애들은 사기치는 거예요. 영화 도둑들 보면 도둑들끼리 다니잖아요. 사기꾼들은 사기꾼들끼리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회사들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 명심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소니드 그리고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HLB 이런 관련해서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꼭 유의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